자, 이제 이십사 번 문제부터 보겠습니다. 자, 삼각비, 특수각의 삼각비 값이기 때문에 꼭 암기를 하고 있어야 되는 내용이죠. 자, 하나씩 점검해 보면, 자, 탄젠트 육십 얼마죠? 루트 삼이죠. 사인 삼십이분의 일입니다. 자, 사인 육십 이분의 루트 삼이고요. 탄젠트 사십오는 일이죠. 그래서 요거는 이분의 루트 삼에서 이분의 루트 삼을 빼니까 답은 영이 되겠네요. 자, 탄젠트 사십오 일이고요. 코사인 사십오 루트 이분의 일입니다. 자, 루트 이분의 일을 제곱했기 때문에 이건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되겠죠. 그래서 답은 이분의 일이 되고요. 자, 삼 번 볼게요. 자, 탄젠트 사십오는 일이고 이건 루트 삼이죠. 사인 삼십이분의 일, 코사인 삼십은 이분의 루트 삼이 됩니다. 자, 그러면 분자 분모를 보니까 분자가 이분의 일로 묶어질 수가 있겠네요. 일 마이너스 루트 삼으로 묶어보면 분자랑 약분이 됩니다. 그래서 답은 이분의 일이 되겠죠. 자, 특수각의 삼각, 삼각비 값을 반드시 외우고 있어야 됩니다. 자, 이십오 번 볼게요. 사인 제곱 사십오라고 하네요. 자, 사인 제곱 x라는 뜻은 사인 x를 전체를 제곱해준다 말과 같습니다. 이거는 꼭 기억을 해야 됩니다. 자, x에 제곱하는 게 아니라 사인 전체에 제곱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사인 사십오의 제곱은 이분의 루트 이를 제곱한 거죠. 코사인 사십오의 제곱도 이분의 루트 이를 제곱한 겁니다. 자, 탄젠트 사십오의 제곱 일이 되겠네요. 그러면 이분의 일 더하기 이분의 일 빼기 일이 되니까 답은 영이 되겠죠. 자, 탄젠트 사십오 일이죠. 자, 탄젠트 육십이 루트 삼이기 때문에 이건 삼이 될 겁니다. 자, 사인 삼십이분의 일이고, 자, 육, 육 탄젠트 사십오 그럼 일이 되겠죠. 그래서 답은 사분의 어, 곱하면 삼이 되죠. 그래서 사분의 삼이 되겠습니다. 자, 삼 번 볼게요. 자, 각각 계산을 먼저 따로따로 해줘야겠죠. 자, 여기 보면 일 플러스 이렇게 돼 있는데 요거를 따로 먼저 계산해 줍시다. 일 플러스 이분의 루트 이 맞죠? 플러스 이분의 일. 자, 뒷부분 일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이 코사인 육십 도 이분의 일이 되겠죠? 자, 그러면 이분의 일과 일을 합치면 이분의 삼이 되고요. 이분의 삼에 이분의 루트 이가 되겠습니다. 자, 뒤쪽은 이분의 삼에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이가 되죠. 그럼 이제 합차로 계산해보면 사분의 구 빼기 얼마죠? 이분의 일이 되겠네요. 그러면 사분의 통분하면 구 마이너스 이가 되니까 답은 사분의 칠이 되겠습니다.
자, 이십육 번 문제. 자, 여기 보면 각이 이십 도에서 백십 도까지라고 나와 있죠. 엑스 마이너스 이십이라고 합니다. 자, 그럼 엑스 마이너스 이십이 어떤 범위에 있는지를 볼게요. 자, 엑스 마이너스 이십은 구십 도에서 영 도 사이겠죠. 자, 구십 도에서 영 도 사이에 이분의 루트 삼을 만족하는 각은 몇 도죠? 삼십 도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엑스 마이너스 이십 도가 삼십 도라는 각이기 때문에 여기서 x는 오십 도의 각이 되겠죠. 자, 마찬가지죠. 자, 삼 엑스 마이너스 십오 도라고 하는데 이 각을 통해 삼 엑스 마이너스 십오의 범위를 구해 봅시다. 자, 삼 엑스는 구십 도에서 십오 도 사이죠. 그러면 삼 엑스 마이너스 십오 도를 해보면 칠십오 도에서 영 도 사이가 될 거예요. 자, 영 도에서 칠십오 사이에 이분의 일이 된다는 것은 삼십 도가 되겠네요. 그래서 삼 엑스 마이너스 십오가 삼십 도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x는 넘어가면 십오 도가 되겠죠. 자, 이십칠 번 문제. 자, 절대값이 있죠. 절대값. 자, 기본 개념. 자, 절대값은, 절대값은 루트 x제곱을 절대값이라고 합니다. 자, 고등학교에서도 필수로 알고 있어야 되는 내용이에요. 각각의 절대값을 씌워볼게요. 자, 그러면 첫 번째는 절대값 sin A. 자, 두 번째는 sin A 마이너스 코사인 A의 절대값이 될 거예요. 자, 근데 영 도부터 사십오 도까지는 코사인이 크죠? 사인이 크죠? 코사인 A와 sin A 중에서 사십오 도를 넘어가면 사인이 크지만 사십오 이전에는 코사인이 크다는 사실. 이 사실이 되게 중요합니다. 자, 그럼 나머지를 풀어봅시다. 자, sin A는 양수니까 이렇게 나오고요. 자, 이 절대값 속에서 코사인이 더 크니까 이 절대값이 음수로 나오겠죠. 자, 음수로 나올 때는 마이너스를 붙여서 나옵니다. 이렇게. 그래서 계산 결과는 코사인 A가 되겠죠. 자, 이십팔 번 문제. 자, 삼각비의 표를 보고 값을 찾는 내용인데요. 그냥 사인, 코사인, 탄젠트가 표에 그대로 나와 있기 때문에 찾기만 하면 됩니다. 자, 사인 오십은 여기 있죠. 영 점 칠육육공이네요. 그죠? 영 점 칠육육공이고요. 자, 코사인 사십구는 여기 들어있죠. 영 점 육오육일입니다. 자, 탄젠트 오십일 여기 있네요. 그 빼기 일 점 이삼사구가 되네요. 자, 요것만 계산해 주면 되겠네요. 자, 계산기로 계산해 보면 영 점 칠육육공 더하기 영 점 육오육일은 빼기 일 점 이삼사구를 하면 영 점 일팔칠이가 되겠습니다. 그냥 표만 보고 나타내는 거니까 그리 어렵지 않겠죠.
자, 이 식도 마찬가지인데요. 자, 사인 육십팔 도입니다. 잘 찾아보면 여기 있네요. 영 점 구이칠이가 되고요. 코사인 육십육은 이 표를 보겠죠. 그럼 영 점 사공육칠이 됩니다. 자, 그러면 영 점 구이칠이와 영 점 사공육칠을 더하면 일 점 삼삼삼구가 되겠네요. 자, 마찬가지 이 번 봅시다. 자, 여기 보면 이 점 삼오오구라고 되어 있네요. 자, 이 점 삼오오구가 탄젠트 값이면 여기 있네요. 그럼 당연히 답은 육십칠 도가 되겠죠. 자, 이렇게 표를 보고 찾습니다. 자, 이번엔 표를 보고 이 삼각, 직각삼각형을 이용해서 x값을 찾아내는 건데요. 자, x값을 찾아낼 때 어떤 기호를 사용하는가? 자, 사인이 이렇게 돼 있으니까 사인을 사용하겠죠. 자, 사인 삼십오는 십분의 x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사인 삼십오가 나와 있는지 안 나와 있죠. 그럼 사인 삼십오는 뭐랑 같냐면 뭐랑 같죠? 자, 사인 삼십오는 코사인 오십오와 같습니다. 자, 요거 역학에서 되게 중요한 사실입니다. 그래서 코사인 오십오를 이용하는 거예요. 자, 영 점 오칠삼육이네요. 자, 그러면 우리는 x는 십 곱하기 코사인 오십오 도가 될 거고요. 그러면 십 곱하기 영 점 오칠삼육이 되니 우리가 찾는 x값은 오 점 칠삼육이 되겠습니다. 자, 마찬가지네요. 삼각비를 이용해서 찾는 건데요. 자, 오십삼 도를 이용할 수도 있지만 여기 나와 있는 몇 도죠? 삼십칠 도를 이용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근데 이 문제는 삼십칠 도를 이용하게 설계가 되어 있네요. 자, 먼저 y값 구해볼게요. 코사인 삼십칠 도는 오분의 y가 됩니다. 그럼 당연히 y는, y는 오 곱하기 코사인 삼십칠 도가 되겠죠. 자, 오 곱하기 코사인 삼십칠 도 어디 있죠? 여기 있습니다. 영 점 팔공이네요. 아, 그럼 이건 사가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자, 이번엔 x값을 구하려면 사인을 사용해야겠죠. 사인 삼십칠은 오분의 x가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 x는 오 곱하기 사인 삼십칠 도가 되겠습니다. 자, 사인 삼십칠 도 찾을게요. 영 점 육공이네요. 그죠? 그래서 이거는 오 곱하기 영 점 육공이니 답은 삼이 되겠죠. 그래서 x 플러스 y 값은 칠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삼십이 번. 자, 직선의 방정식으로 표현이 되어 있는데요. 직선의 방정식에서 기울기. 자, 중요하죠. 기울기는 x축 양의 방향과 이루는 탄젠트 값이 됩니다. 자, 그럼 여기서 이 엑스 플러스 사라고 되어 있고요. x축 양의 방향과 알파라는 각을 이룬다고 문제에서 나와 있네요. 자, 그러면 여기서 기울기 이는 탄젠트 알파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나오는 알파는 바로 예각이 되죠. 자, 그러면 탄젠트 알파가 이라는 걸로 우리가 코사인 알파, 사인 알파 다 구할 수 있겠죠. 삼각비라는 것은 각이 정해졌을 때 변의 길이의 비율을 말합니다. 자, 그러면 탄젠트가 이가 되도록 삼각형을 한번 그려봅시다. 자, 중학교 과정에서는 직각삼각형밖에는 안 나오죠. 자, 이렇게 하고 요 각을 알파라고 하고 탄젠트가 이기 때문에 변의 길이의 비율 대충 한번 적어볼게요. 이렇게 하면 이가 되겠죠. 빗변의 길이는 자동으로 루트 오가 됩니다. 자, 그러면 당연히 사인 알파는 변의 길이의 비율에서 루트 오분의 이가 되고요. 코사인 알파는 루트 오분의 일이 되겠죠. 자, 두 개를 더하면 루트 오분의 삼, 유리화를 하면 오분의 삼 루트 오가 되겠습니다. 자, 삼십삼 번 문제 볼게요. 자, 여기서 중요한 표현이 있죠. x축 양의 방향과 이루는 예각의 크기라고 합니다. 자, 이게 뭐라고 하죠, 이걸? 기울기. 탄젠트 알파를 기울기라고 하는 거, 이게 핵심입니다. 자, 그럼 저기서 기울기가 탄젠트 알파가 되는데 y는으로 고쳐봅시다. 자, 직선 방정식은 y는 사분의 삼 엑스 플러스 삼이 되는데요. 여기서 말하는 사분의 삼이 탄젠트 알파 값이 되겠네요. 자, 사인 코사인을 찾고 싶어 하면 직각삼각형을 만들어야겠죠. 자, 직각삼각형에서 변의 길이 비율이 사분의 삼이 됐다는 뜻입니다. 자, 그럼 직각삼각형 변의 길이 비율을 사분의 삼으로 맞춰놓고요. 그러면 이런 직각삼각형에서 여기가 알파 맞죠? 그 다음에 사분의 삼은 이 비율이 사분의 삼이 될 거예요. 그러면 나머지 한 변은 당연히 오가 되겠죠. 자, 그러면 사인 알파는 오분의 삼이 되고요. 그 다음에 코사인 알파는 오분의 사가 되겠습니다. 탄젠트 이미 나와 있고요. 자, 삼십사 번 볼게요. x축 양의 방향과 이루는 예각의 크기를 구하시오. 자, x축 양의 방향과 이루는 예각의 탄젠트 값이 기울기가 된다고 합니다. 자, 기울기를 찾아보면 y는 x 플러스 삼분의 팔이니까 기울기가 일이죠. 자, 예각에서 탄젠트 값이 일인 건 사십오 도가 되겠습니다. 삼십오 번. 자, 항상 같은 표현이죠. 이건 엄청 중요합니다. 고등학교에서 맨날, 맨날 나오는 내용이에요. X축 양의 방향과 이루는 각이 육십 도래요. 그 무슨 말이죠? 기울기가, 기울기가 탄젠트 육십 도라는 뜻입니다. 자, 기울기가 탄젠트 육십이래요. 자, 그러면은 이게 변의 길이의 비율로 봤을 때 이 대 일 때 루트 삼의 비율이 성립하죠. 그러면 여기가 이가 될 거고요. 여기가 루트 삼이 될 겁니다. 그래서 이 y 절편이 영, 루트 삼이 될 거고요. 자, 그러면은 기울기가 루트 삼이고, 맞죠? 그 다음에 y 절편도 루트 삼인 직선 방정식을 이렇게 얻을 수 있습니다. 자, 사인, 코사인 값을 구하라고 하네요. 자, 먼저 x의 범위가 주어져 있죠. 자, 이 범위 속에서 엑스 마이너스 십오의 범위를 찾아봅시다. 자, 엑스 마이너스 십오의 범위는 사십오 도보다 작고 영 도보다 크겠죠. 자, 요 사이에서 이분의 일이 나오는 것은 삼십 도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엑스 마이너스 십오는 삼십 도가 되고요. 자꾸 도를 빠뜨리네요. x는 사십오 도가 되겠죠. 자, 사인 사십오, 코사인 사십오 도의 합이니 둘 다 이분의 루트 이가 됩니다. 그래서 답은 루트 이가 되겠죠. 자, 마찬가지죠. 전부 다 주어진 범위 속에서 x값을 찾습니다. 자, 영부터 삼십 도가 x의 범위냐라고 하니 이엑스를 하면 육십부터 영이고요. 그 다음에 이엑스에 삼십 도를 더하면은 구십 도부터 삼십 도까지가 이엑스 플러스 삼십 도의 범위가 되겠습니다. 자, 요 사이에서 이분의 루트 삼이래요. 무슨 몇 도죠? 육십 도가 되겠죠. 아, 그래서 결론은 이엑스 플러스 삼십이 육십 도가 되고요. 그러면 이엑스는 삼십 도. 맞죠? 그래서 x는 최종적으로 십오 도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x 십오 도를 문제에 적용하면 되겠네요. 자, 탄젠트 삼 엑스는 사십오 도고요. 코사인 이 엑스는 삼십 도가 되겠죠. 그래서 이제 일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삼이 답이 되겠습니다.
자, 마찬가지죠. 자, 마찬가지 x의 범위가 주어졌기 때문에 사 엑스 마이너스 이십 도의 범위를 찾아서 x값을 찾는 게 목적이 되겠네요. 자, 천천히 찾아봅시다. 자, 사 엑스는 백 도부터 이십 도까지고요. 자, 사 엑스 마이너스 이십 도는 팔십 도부터 영 도까지입니다. 자, 그럼 팔십 도부터 영 도 사이에 루트 삼을 만족하는 탄젠트 값을 찾으래요. 자, 그럼 몇 도죠? 사 엑스 마이너스 이십의 저 각에서는 답은 육십 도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사 엑스는 팔십 도가 되고요. 당연히 x는 이십 도가 되겠죠. 자, 이제 이걸 만족하는 사인 삼 엑스 저기 다 집어넣을게요. 자, 그러면 사인 삼 엑스는 육십 도고요. 코사인 x 플러스 십은 삼십 도가 되겠습니다. 자, 사인 육십은 이분의 루트 삼, 코사인 삼십 도 이분의 루트 삼, 답은 영이 되겠죠.